불러봤는데 몇 번 하다 보면 괜찮아지겠죠? 응. 계속 한번 불러볼게요. 가슴 뛰는 가야금 소리, 우연 같은 애탄 소리, 한줄 튕기면 님 생각나고 또 한 줄 튕기면 술 맛이 절로 난다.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어두운 내 사랑 열두 가야금에 실은 그 사연 어느 누가 달래주네요. 어디 어딘가 하고 동전인생 바로 갑니다. 아싸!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어리던 값어치 역한 동전 같았던 내가 건 구누할 때 자존심 내 목숨 보더라 사랑과 지난 밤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받고 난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바람 바람 기자라 매달려 흘러간 청춘 본 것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세상이 누가 자존심 내 목숨 못 잡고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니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차렷 격파 세계생사. 야, 너 값어치 했지요 내가. 어, 뭐 다른 것도 없어요? <laughs> 또 생각이 안 나지 이제. 어,
평행선 해달라는데요.
나 몰라, 모르는 건 안 해. 나 평행선이 어떤 노래인지도 모르는데 내가 그거 했다가 내가 저, 저게 안 돼, 안 돼. 큰일 나.
자, 모르는 노래는 안 한답니다.
어, 노래, 모르는 건 패스.
어, 해.
대신 그냥 대, 머릿속에 있는 거 내가 생각나는 건 내가 해줄 수는 있는데 아예 모르는 노래 그 했다가 쪽팔리면 어떻게 해. 그래도 쪽팔리면 안 되니까. 예? 그지박. 그지박. 그지박?
공주는 외로워.
공주는 외로워. 그거는 우리 그 저기 단장님이자 대표님 거라 안 돼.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응. 예? 해요? 할 줄 알아야지. <laughs> 단장님 건데 그거 듣기만 들었지.
해보세요, 그럼.
응?
한번 해보세요.
아, 멜로디 넣어준다고요? 한번 해볼까?
야, 그거 공주는 외로 그 김재옥 선생님이 부른 거 겁나게 어렵던데 그거.
남자친구.
응. 멜로디 듣고 한번 또 해봐야지.
파이팅! 파이팅!
이럴 때 하지 언제 또 해봐.
그래, 맞아.
그쵸?
네.
응, 이럴 때 한 번씩 해보는 거지 뭐. 준비됐습니까? 기다려요. 알았어요.
<laughs> 갑자기 머리 없다고 기다리네.
<laughs> 아이고야, 완전 삐삐머리 하셨네.
아, 귀여워.
아우, 진짜 너무 귀여우세요. 응.
노래 틀어주고 하지.
아니요, 난 그냥 리바브 하고 있으면 돼요. 거울 속에 보이는 아름다운 내 모습, 나조차 눈을 뗄 수 없어. 세상 예쁜 꽃들이 나보다 더 고울까. 난 정말 정말 완벽한 여자예요. 어서오세요. 날 보는 여자들이 질투 어린 시선이 그리고 순수한 내 나이는 거부해도 하지만 누가 누가 알아줄까. 혼자라도 외로움을 이쁜 나는 실내가 외로워. 섹시하게 깔끔하게. 때로는 질투 시선이 그리고 순수한 내 맘이 아프게 하지마. 누가 누가 알아줄까 혼자 외로움이 난 칠레 외로워 떠날까 혼자라는 외로움이 난 칠레가 외로워. 차려. 야, 처음 불러봤는데 겁나게 빠르고 이거 빨리 안 부르면 이거 쫓아가기도 힘들겠네. 어서오세요, 이모. 반갑습니다. 예. 덥지요? 이거 선풍기 이제 돌아가니까 선풍기 앞으로 가시면 되겠다. 그쵸? 예. 조금 이따 요 저기 뒤에 보면요, 방명록이라고 있어요. 그거 하나씩만 써주세요. 혹시 이제 이거 높으신 분이 나와갖고 다 검사한대요. 그러니까 손소독제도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손소독제도 받을, 바르시고, 예. 저, 저기 다 있어요. 방명록도 한 번씩 써주시고. 그, 그 집 앞. 그 집 앞. 누가 신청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집 앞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저기 우리 아방 그 식구분들 안녕하시고요. 그 다음에 윤경봉삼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 다음에 죠짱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아, 감독님 내 종합 또 까먹었네. 아, 아무튼 안녕하세요. 예? 예? 어, 진짜 감독님 내가 하도 오래돼갖고 닉네임을 까먹었어. <laughs> 얼마 주고 까먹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더라? 예? 소파이프, 소파이프. 다시 소파이프 감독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가 어디야? 뭐 파는 데죠? 엿 파는 데죠? 나 이거 노래를 한 열 곡 정도 이상 한 것 같아요. 나 요거 엿 한 바퀴만 팔고 할래요. 괜찮지요? 이제 다시 다시 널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이제 다시 다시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그 집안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안 나를 지울 수 없어. 그 집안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는 그 집안. 차렷 인사. 아이고야, 괜찮았죠? 네, 감사합니다. 나한테 한번 할까? 부단장님, 공삼이 부단장님 어디 계십니까? 집 나간 부단장님 빨리 오세요. 응. 어, 또 신나는 노래가 또 뭐가 있을까? 생각나시는 거 있으면 하나씩만 <laughs> 얘기해 보시오. 내가, 예? 여기서요? 그 서지호 가수님인가 그거? 음, 여기서 서, 서지호 가수님의 여기서 한번 해봅시다. 차려! 일단 대고 박수 인사. 사랑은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 가두기 전에 떠난 나의 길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한 말이 너무 낭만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미련 같은 거 이제 사라진 거야. 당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사랑이 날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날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한 말이 너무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아, 인연 가는 거 이제는 사라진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아이고, <laughs> 신난다. 괜찮죠? 신나죠? 어. 야, 덥다, 더워. 덥긴 겁나게 더운데 이렇게 열심히 안 하면 굶어 죽겠네. 예. <laughs> 이제 여기 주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논산시 연산면 황산벌로 일사이사 번지 한마당 식당 옆에 동그라미 공연단이 상설 공연장을 만들어서 지금 공연하고 있습니다. 매주 금토일, 매주 금토일 공연하니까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놀러 오시고요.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동그라미 공연단 많이 사랑해 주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laughs> 어. 손에 이렇게 리박 하려니까 조금 그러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여기 이제 연산면 황산벌로 일사이사 번지 많이들 놀러 오세요. 예. 다 놀러 오실 거라고 믿어요. 어. 야, 이게 테레비 바꿔놓으니까 잘 보이긴 잘 보이네. 화면이 커갖고 글씨도 크게 나오네. 쬐까맣게 안 나오고 크게 나오니까 이 멀리서도 다 보이네. 어.
어. 뭐 이제 뭐 신청곡 같은 건 없죠 혹시? 아유, 우리 그 자기 부단장님 오신다. 신난 노래 몇 곡 했어요. 하나 더 하려고요. 더 하려고. 좀 몽창 모셔놨다가 그리고 이제 잘하시는 분 내가 싹 바꿔드릴까. 우리 단장님이나 이제 저기 이사장 품바님이나 싹 바꿔드려요. 얼른 오시오. 얼른 오세요. <laughs> 응. 뭐 하나 노래 내가 뭐 하나 해드릴까요? 아시는 노래 하나 해드릴까? 어? 기다려봐요? 어. 어. 그 저기 언제 벌써라는 노래 있잖아요. 언제 벌써. 그거 그거 처음 불러 나는 안 해본 거 제가 한 번씩 해보려고 그래요. 언제 벌써. 그거 안 해봤거든요. 이제 한번 해보려고. 어? 해봤나? 안 해본 걸로 알고 있는데. 언제 벌써 준비됐으면 한번 가볼게요. 차려. 배고파 속에서 인사하고. 언제 내가 내 나이가 벌써 이렇게 됐을까? 엊그저께 삼십 대 같았는데 벌써 오십 줄에 앉아있다니 미치겠다. 내 나이 왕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 것을 다 보고 살아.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쁜 가는 세월 다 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내가 왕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는 것을 다 보고 살아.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금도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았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아. <laughs> 바로 나오실 거예요? 응. 지금까지 동그라미 공연단의 칠레품바였고요. 지금 이제.